안녕하세요, 란마입니다. 오늘은 성장 조커 없이 높은 클래스를 목표로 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성장과 조커 없이 대전 모드에서 12클 이상 올린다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었고, 저도 지금 성조 없는 영상을 업로드하지만 사실상 운영이 매우 어렵고 힘든 건 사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것을 설명해야겠군요. 성장 조커 대신 흡수 눈보라를 사용합니다. 악질 덱이라고 불리는 덱들을 굴러갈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주사위예요. 왜 악질 덱이냐? 내가 몹을 잡아야 상대에게 몹이 가는데 몹을 안 잡아서 상대에게 SP를 주지 않고 나는 흡수로 SP를 쭉쭉 당겨서 빌드업을 하기 때문에 적을 많이 못 잡는 상대는 주사위 몇 개 뽑지도 못하고 매번 같은 방식으로 게임하던 상대의 운영이 꼬이게 되는 거죠. 지금부터 소개드릴 덱들은 기본적으로 SP 수급과 라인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영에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을 설명드리면 흡수로 최대한 많은 몹들을 이용해서 3라운드 전까지 SP를 흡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본인이 가지고 가는 주사위들의 최소 스펙 1, 2, 3 각 해당 라운드를 클리어할 수 있는 내 필드에 있어야 하는 주사위들의 최소 조건 및 업그레이드 수치, 이러한 정확한 딜 계산을 먼저 알고 모른다면 알 때까지 연습해야 합니다. 지난 영상들에서도 한 번씩 말하는 부분이지만 좋은 덱들을 무작정 따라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12클 이전까지의 대전은 부계정으로 테스트해본 결과 4에서 5라운드까지만 버텨도 높은 승률로 8에서 12클을 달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덱들은 모두 5라운드 이상 진입했으며 운영 난이도가 낮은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위치를 이용한 덱입니다. 구성은 이러하며 원소의 배치가 비교적 쉽고 라인 조절도 매우 쉬워서 무난하게 SP 수급을 하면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운영의 중요한 점은 필드에 있는 주사위들의 눈 개수를 평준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의 주사위만 눈 개수가 높아지지 않게끔 조절하셔서 운영하셔야 하며 메인 딜은 원소와 스위치입니다. 이 덱으로 가능한 라운드는 6라운드까지가 최대였습니다. 다음은 핵주사위와 셀을 이용한 덱입니다. 다른 흡수 눈보라 덱과 다르게 1라운드부터 빡세게 흡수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2라운드부터 흡수 컨트롤에 집중하시면 되고 마지막 라인까지 밀릴 때 핵주사위로 정리하면서 컨트롤합니다. 초반 눈보라 업그레이드로 감속 효과를 주는 것이 중요하고 핵주사위는 적응 주사위로만 합쳐서 터뜨립니다. 역시 5라운드까지 무난하게 올라갔어요. 다음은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으로도 많이 소개되었던 기존 악질 덱입니다. 최대 라운드는 6에서 7라운드고 스위치 원소와는 다르게 원소덱 운영처럼 외곽 쪽으로 합치면서 3, 4는 원소 배치에 집중하고 1에서 3라운드까지 계정 컨트롤에 신경 쓰면서 상대 필드 상황을 보고 라인을 땡기거나 밀어야 합니다.
다음은 최고 난이도인 태양 흡는 덱입니다. 민트님이 만드셨고 성조 없이 20클을 바라보는 분들에게 추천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제보를 해주셨어요. 민트님이 보내주신 내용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운영법이 상당히 까다로운데 크리가 낮아도 흡수로 인한 SP 수급과 상대에겐 SP를 주지 않는 운영으로 상대의 주사위 눈개수를 역전할 수 있는 순간이 생기고 그 각을 볼 수 있게끔 수많은 연마가 필요합니다. 크리 또는 태양과 눈보라의 클래스가 높아질수록 승률이 플러스 되는 개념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작정 태양이 크리가 높아야 쓰는 주사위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민트님은 9라운드까지 이 덱으로 올라갔습니다. 직접 해본 결과 운영 난이도가 매우 어려우며 저는 7라운드까지 올라가 봤네요. 오늘 소개한 덱들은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성조 없이 높은 클래스를 목표로 하는 유저라면 강력 추천하고 이러한 덱들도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니 참고하시고 즐겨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